국민의힘 공천 과정에 반발해 탈당 후 무소속 출마를 선언한 박정현 고령군수 예비후보가 선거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박 예비후보는 어려움에 처한 고령에 새로운 희망을 불어넣고자 군수 출마를 결심하고 오직 군민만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겠다는 의지를 전했습니다. 이어 현재 고령은 12년의 독점 정치를 종식시키고 새로운 변화를 맞이할 갈림길에 서 있다고 말하며 역동성을 가진 새로운 인물이 군정을 맡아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군의원, 도의원을 거쳐 쌓아온 의정 경험과 현장 지식, 풍부한 인맥을 바탕으로 경상북도를 넘어 중앙정부와 소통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뉴스114TV 이윤지였습니다.